동탄 테크노밸리의 중심에 하이브리드 힐스테이트가 찾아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 랜선 입지 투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부동산 전문 기자 이현진 기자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예정돼 있는 개발 호재가 아주 많습니다. 임팩트 있게 시작부터 시원하게 스포부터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까요?
좋습니다. 듣고 나시면요, 남다른 개발 호재 스케일에 정말 놀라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동탄에 가면 에스아이티도 있고
지티엑스에이도 있고
트램도 있고 분당선도 있고 선낙숲도 있고 롯백도 있고 삼성전자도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 건설사 현대엔지니어링도 있습니다.
이미 입소문을 타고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 이 어마어마한 매력 포인트들을 모두 품고 있기 때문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첨단 인프라와 광역교통망, 힐링공원, 직주근접, 배후수요까지 모두 갖춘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의 입지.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네, 현대엔지니어링이 짓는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은 정말 대단한 곳입니다. 왜냐면요, 저희 집의 고민을 한 방에 좀 해결을 해줬거든요.
어떤 고민이었는데요?
네, 일단은 저한테는 서울에서 오가기 편리한 오피스텔이 좀 필요하고요. 또 제가 이제 오빠가 있는데 업무와 휴식을 한 공간에서 할 수 있는 라이프형 복합 오피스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수요가 보장이 되면서 입지가 좋은 상업시설을 찾고 있었는데요. 이 고민을 모두 한 방에 해결을 좀 해줬습니다.
와, 정말요? 네, 하이브리드 힐스테이트답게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은 이 모든 요소를 전부 갖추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은요, 경기도 화성시 동탄면 동탄 이 택지개발지구 지원 삼십오 블럭에 자리를 하는데요. 오피스텔, 라이프형 복합 오피스, 상업시설로 구성됩니다. 상업시설과 오피스동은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십팔 층 높이로 라이프형 복합 오피스 사백삼 실, 상업시설 이십칠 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피스텔은 지상 삼 층부터 지상 이십사 층, 두 개 동 백이십팔 실로 완성이 됩니다. 네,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이 자리하는 이 동탄 테크노밸리는 첨단산업, 연구, 벤처시설이 복합된 수도권 최대 규모의 산업 클러스터인데요. 동탄 테크노밸리 규모는 무려 네모입니다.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일까요?
음, 규모라고 하면 저는 복삼자가 좋아서 삼십만?
그런데요, 더 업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더 업이라고요? <laughs> 정말 넓네요. 자, 그러면 혹시 사십오만?
네, 비슷했습니다. 정답은 약 사십육만 평입니다. 동탄 이신도시의 북서쪽에 위치한 이 동탄 테크노밸리는요, 약 사십육만 평 규모로 판교 테크노밸리와 광교 테크노밸리보다도 월등하게 큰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천오백여 개 기업을 수용할 수 있는 수도권 최대 규모의 대형 산업 클러스터인데요. 상주 근로자 역시 약 구만 팔천 명에 달해서요. 광교, 판교, 테크노밸리와 비교해서도 가장 높습니다. 남다른 스케일에서 나오는 풍부한 수요와 미래가치 정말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바로 이런 곳에 오피스텔, 라이프형 복합 오피스, 상업시설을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하이브리드 힐스테이트의 프리미엄까지 더해주는 거니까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만 하네요. 입지에 있어서 교통을 빼놓을 순 없잖아요. 교통은 어떤가요?
네, 굵직한 개발 호재와 함께 뛰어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업지에서 에스알티 동탄역을 아주 가깝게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에스알티를 이용해서 수서까지 약 십육 분이면 금방 도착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프닝 영상을 잘 보셨다면 금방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동탄역에서 추후 지티엑스 네모 노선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자, 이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제가 숫자를 좀 세볼까요?
네.
네, 삼, 이, 일.
정답은 지티엑스 A 노선! 모두들 맞으셨죠?
네, 그리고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이 완료가 되면요, 강남까지 약 이십 분대로 연결될 전망입니다. 이렇게 되면 서울과의 접근성이 정말 더 뛰어나지겠네요.
와, 정말 약 이십 분대면 서울 출퇴근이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티엑스 A 노선은 여러 지티엑스 노선들 중에서도 현재 개발 속도가 가장 빠른 노선이잖아요. 힐스테이트 어떻게 이런 입지를 선점했을까요? 역시 대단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릴 교통망이 더 남아있습니다. 서울과 더 가까워지는 분당선 연장과 동탄 인덕원선도 개발이 예정돼 있는데요. 또 다양한 노선과 환승이 가능한 동탄 내 트램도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그야말로 각종 개발 수혜를 모두 흡수하는 개발 호재의 중심에 서 있네요.
더불어 버스 이용도 편리합니다. 강남, 잠실역, 그리고 삼성전자와 삼성반도체와도 손쉽게 이동할 수 있는 광역 버스 노선이 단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 말은 도로 이용까지 편리하다는 뜻이겠죠.
네, 맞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동탄대로를 통해서 기흥 아이씨로의 진입이 쉬워서 경부고속도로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동탄 아이씨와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전국으로의 이동도 빨라지는 광역교통망을 모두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탄 일, 이 신도시 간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해주는 경부고속도로 직선, 지하화가 추진 중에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우선 개통된 화성 광주고속도로를 시작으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이천이십구 년에는요, 전 구간 개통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수도권 남동부 교통 환경이 아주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이라고 하네요. 네, 또 여기에 동탄역 복합 환승센터도 계획이 돼 있어서요. 경기 남부권의 광역교통망 중심지로 우뚝 설 예정입니다.
준비된 교통 호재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 둘러볼수록 정말 남다른 곳이네요. 빠른 서울 접근성과 광역교통망으로 출퇴근 및 각종 미팅 업무와 물류 이동이 편리한 위치예요.
네, 맞습니다. 교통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네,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네, 가보시죠. 네, 또 다른 테크노밸리와는 스케일이 다르게 면적에 걸맞는 풍부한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습니다.
탄탄한 배후 수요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맞아요. 이곳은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이잖아요. 배후 수요까지 생각한 입지를 선점을 했습니다. 먼저 산업단지와 인접해 있는 위치적으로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동탄 테크노밸리의 풍부한 기업체 수요를 모두 흡수합니다. 사업지 인근에는 가장 일반 산업단지, 동탄 일반 산업단지, 장지도시 첨단 산업단지가 있어서요. 지역 내에 직주 근접이 가능한 산업단지가 밀집이 돼 있고요. 여기에 약 십오만 명의 대규모 상주 인원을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 나노시티 화성 캠퍼스, 기흥 캠퍼스 같은 대기업 수요는 물론이고 한림대 동탄 성심병원의 수요까지 더해져서 아주 탄탄한 배후 수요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삼성전자와 대규모 산업단지의 낙수 효과로 근로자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네요. 탄탄한 배후 수요 역시 기대 이상인데요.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에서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이 더 있습니다. 편리한 생활을 위해서 또 꼭 필요한 게 있잖아요.
네, 맞아요. 쇼핑시설 같은 이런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중요하죠.
맞습니다. 딩동댕! 차량 십 분 내로 이케아, 롯데아울렛, 이마트, 롯데백화점, 씨지브이 등을 이용할 수 있어 정말 풍부한 쇼핑 문화 인프라를 경험할 수 있고요. 우체국과 지구대 등 관공서 이용도 편리합니다. 더불어 단지 내 상업시설을 통해 원스톱 쇼핑 문화시설을 경험할 수 있으니 와, 정말 좋네요.
네, 여기에 딱 하나만 더 더해지면 완벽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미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단지 바로 옆으로는 저희 뒤에 보이는 선납수 공원이 있습니다. 호수와 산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약 칠만 이천 평 규모의 공원인데요. 더불어 인근에는 동탄 여울공원, 반석산 근린공원 등 쾌적한 자연이 자리해 힐링이 가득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 배후 수요, 생활 인프라의 자연까지 모두 갖춘 힐스테이트 동탄 르센텀.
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정말 매력적이죠?
준비된 기회 놓치지 말고 꽉 잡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날씨가 바람 딱 좋고.
어, 날씨 너무 좋다. 놀러 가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제가 동탄 살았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동탄 살았다면서요.
여기 오면 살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맞아. 아니, 오피스텔, 오피스, 상가 다 했으니까.
진짜. 맞아. 음, 너무 좋아.
아, 나 우리 집 사람들이랑 같이 와야 될 것 같아, 식구들이랑.
아, 여기 살기 좋아요. 살아보니까 알겠더라고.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견본주택 궁금하더라고요.
아, 여기 안 그래도 근처에 안 돼요?
어, 그래요? 어, 가봐야겠네.
음, 가보.
어, 같이 가요. 같이 가.
전 집 근처인데 어떻게 오실 수 있어요?
어, 제가 오고 올게요.
아, 갈까요?
같이 가요. 가요, 가요.
좋아, 좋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